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랑 같이 돈벼락 맞고 싶으신 분들은 조, 대, 구, 알 클릭 부탁드립니다. 자, 누르셨다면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 50, 지금도 가끔 30년 전 그날의 이별이 꿈에 나타나 심장이 저릿해요. 준호 씨와의 사랑은 가장 뜨거운 청춘의 전설이었죠. 하지만 그는 차가운 말 한마디를 남기고 등을 돌렸어요. 그를 세상의 부와 명예를 쫓아 사랑을 버린 배신자로 기억하며 오랫동안 아파왔죠. 하지만 오늘 그 배신 뒤에 숨겨진 가장 슬픈 진실이 밝혀졌어요. 이 이야기 속 노란 단풍잎 한 장의 비밀을 알게 된다면 가슴에 먹먹함이 밀려오며 눈물을 흘리게 될 거예요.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기 위한 한 남자의 아픈 희생이었죠. 가을이 깊어지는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옛 동네에 갈 일이 생겨 30년 전 함께 꿈꾸던 친정집 앞을 서성였죠. 오래된 담벼락은 그때 그 모습 그대로였지만 집은 이미 다른 사람의 몫이었어요. 이곳에서 평생 함께할 미래를 설계하며 마냥 행복했었죠. 지금은 혼자 평온한 삶을 살고 있지만 그때는 가난했지만 뜨거웠던 준호 씨와의 미래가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추억에 잠겨 무심코 담벼락 구석을 쳐다봤어요. 어릴 적 준호 씨와 우리만의 비밀 상자를 묻자고 약속했던 그 자리였죠. 사랑이 영원할 때만 꺼내보자던 어리석은 약속. 헤어졌으니 이미 의미가 없다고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손이 떨려왔어요. 그곳을 조심스럽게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흙 속에서 작고 낡은 금속 상자가 나왔어요. 녹이 슬어 뚜껑이 잘 열리지 않았죠. 상자를 열자 퀴퀴한 낡은 종이 냄새와 함께 어렴풋이 30년 전 준호 씨가 쓰던 비누 향이 기억을 타고 전해져 왔죠. 마치 그가 지금 내 곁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 가슴이 저릿했어요. 상자 속에는 두 가지 물건이 눈에 들어왔죠. 하나는 준호 씨와 커플로 맞췄던 얇은 은반지였고 다른 하나는 잘 말린 노란 단풍잎 한 장이었어요. 이 단풍잎은 헤어지기 직전 마지막으로 함께 등산길에서 주었던 것이었어요. 반지를 보니 그날의 이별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준호 씨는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너무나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죠. 나는 너한테 짐이 되기 싫다. 너에게 줄 수 있는 건 이 낡은 반지밖에 없어. 나는 이제 너 같은 여자는 지겨워. 더 높은 곳을 봐야 해. 그 말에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가난했던 그가 결국 돈 때문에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죠.
그 배신감에 오랫동안 울고 아파하며 아버지의 반대와 상관없이 그를 삶에서 가장 아픈 기억으로 남겨두었어요. 하지만 지금 다시 이 반지를 만져보니 그때의 느낌과는 달랐어요. 이별 당시 너무 흥분해서 확인하지 못했던 반지의 안쪽을 조심스럽게 만져보았어요. 아주 작게 SJ 영원히 사랑하자 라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어요. 눈물이 울컥 치밀어 오르는 것을 참을 수 없었어요. 냉정한 말을 던지며 떠나갔던 준호 씨가 사실은 이 반지에 영원한 약속을 새겨두고 갔던 거예요. 그는 버린 것이 아니라 이 반지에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증거를 남겨두고 떠났던 것이었어요. 상자 안에는 단풍잎 말고도 얇게 접힌 종이 한 장이 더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쳐보았죠. 그것은 관계 포기 확인서라는 제목의 낡은 문서였어요. 그 아래에는 아버지의 거친 필체와 함께 준호 씨의 서명이 억지로 쓰여 있었죠. 미래를 위해 수연과의 관계를 포기하고 일체의 금전적 정신적 보상을 요구하지 않음. 그리고 한쪽 구석에는 아버지의 메모가 덧붙여져 있었어요. 가난한 주제에 수연이의 앞길을 막지 마라. 내가 성공한다 해도 수연이는 내 곁에 없을 것이다. 이것은 충격이었어요. 내가 알던 돈 때문에 나를 버린 준호가 아니었어요. 우리 아버지가 준호에게 굴욕적인 포기 각서를 쓰게 하고 협박해서 헤어지게 만든 거였어요. 그제야 이 모든 것이 나를 지키기 위한 준호의 희생이었다는 깨달음이 벼락처럼 가슴을 쳤어요. 준호 씨는 아버지의 분노와 협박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나쁜 사람이 되기를 자처했던 거예요. 그날 밤 라디오 사연을 하나 떠올렸어요. 이별 직후 너무 힘들 때 들었던 7080 추억의 명곡. 그 노래는 익명의 사연으로 흘러나왔고 그것이 준호 씨의 마지막 위로라고 생각했었죠. 이제 생각해보니 그 사연의 메시지는 나를 향한 미안함과 영원한 사랑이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삶은 지금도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의 앞길을 막을까 두려워 떠납니다. 그 따뜻하지만 슬픈 마음의 소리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어요. 이별의 진실을 깨닫자마자 준호 씨에게 연락하고 싶은 마음이 컸어요. 하지만 30년간의 세월이 붙잡았죠. 진실을 알게 된 순간 준호 씨가 아버지의 협박을 혼자 감내하며 30년간 짊어져 온 아픈 희생이 무너질까봐 두려웠어요. 그는 배신이라는 가짜 아픔을 선물했지만 그것이 나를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했으니까요. 반지를 꽉 쥐고 눈을 감았어요. 다음 날 아침 상자 속에 단풍잎을 꺼내어 햇볕에 비춰봤어요.
노랗게 빛나는 단풍잎은 짧았지만 뜨거웠던 사랑을 증명하고 있었죠. 그 오랜 침묵의 세월에 대해 아무것도 묻지 않기로 했어요. 그의 아픈 비밀을 혼자 끌어안고 그의 희생을 영원히 기억하기로 했죠. 사랑에서 헤어졌던 첫사랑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사랑 방식이었어요. 낡은 반지와 단풍잎은 우리 사랑의 아프지만 따뜻한 여운으로 영원히 남을 거예요. 지금 눈물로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는 중이었어요.
나의 첫사랑 수연에게 배신자로 남는 것을 택했어요. 그녀가 세상의 부와 명예를 쫓아 나를 버렸다고 오해하길 바랐죠. 30년 전 수연 아버지의 굴욕적인 각서 앞에서 나는 사랑을 포기한 대신 자존심을 지키려 했어요. 그리고 지금 모두가 부러워하는 성공을 이뤘지만 아직 혼자입니다. 이 고향 마을의 작은 카페는 그리움이 깃든 공간이죠. 이곳에서 흘러나오는 멜로디만이 나의 멈춰버린 시간을 위로합니다. 카페 문을 닫을 시간이 다가왔어요. 겉보기엔 평범한 시골 카페 같지만 내부에는 고가의 원목과 예술적인 조명이 섬세하게 배치되어 있었죠. 성공한 사업가의 고급 취미처럼 운영되는 이 공간은 사실 수연과의 추억으로 가득 찬 나만의 박물관이었어요. 벽면에는 직접 고른 빈티지 시계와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걸려 있었어요. 특히 한쪽 벽면에는 노란 단풍잎 액자가 걸려 있었는데 이 모든 풍경이 나의 성공과 첫사랑의 잔향이 교차하는 그리움이 깃든 공간임을 증명했어요. 창밖은 가을비가 잔잔하게 내리고 있었고 가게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7080 추억의 명곡 라디오가 조용히 흐르고 있었죠. 음악이 끝나갈 무렵 DJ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다음 곡은 익명으로 신청해 주신 곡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당신의 삶은 지금도 충분히 빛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의 앞길을 막을까 두려워 떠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숨 쉬는 것조차 힘들었어요. 30년 전 내가 눈물로 써내려갔던 마지막 위로의 메시지. 그때 나는 수연이 이 사연을 듣고 나를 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해 주기를 간절히 바랐어요. 하지만 지금 이 사연을 다시 들으니 참혹했던 나의 과거가 벼락처럼 가슴을 쳤어요. 그날 밤 나는 카페에 불을 켜둔 채 벽장 깊숙한 곳에 넣어둔 낡은 서류 상자를 꺼냈어요. 먼지를 털어내고 상자를 열자 가장 위에 놓인 것은 빛바랜 사진첩이었죠. 가난했지만 뜨거웠던 수연과의 시절 함께 등산을 가서 찍었던 사진. 그때 우리는 함께하는 노후를 꿈꿨었어요. 하지만 그 행복은 수연 아버지의 서슬 퍼런 눈빛 앞에서 산산조각 났어요.
그는 나를 따로 불러 차가운 사무실에서 굴욕적인 각서를 내밀었죠. 가난한 주제에 수연이의 앞길을 막지 마라. 돈 때문에 사랑을 포기한 사람으로 기억되는 것이 수연에게는 오히려 살 길이다. 나는 그 각서에 억지로 서명했어요. 수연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버지의 분노와 협박으로부터 그녀를 지켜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바뀌었죠. 나는 수연에게 차가운 배신자가 되기로 결심했어요. 수연의 아버지가 나에게 던졌던 돈에 대한 멸시가 나를 성공으로 이끈 원동력이 되었어요. 나는 이 악물고 공부했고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부와 명예를 얻었어요. 하지만 나는 단 한 번도 결혼하지 않았어요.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노후를 함께할 사람은 아무도 만들지 않았죠. 수연과의 이별은 나의 삶을 멈추게 했거든요. 마음 한쪽에는 여전히 얇은 은반지를 남겨두었던 20대의 순수한 사랑이 남아있었어요. 이 동네에 카페를 차린 것도 다 미련 때문이었어요. 혹시라도 수연이의 소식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그녀가 여전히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어렴풋이라도 알 수 있을까 해서 말이죠. 오늘 라디오에서 그 사연이 흘러나왔을 때 나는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수연이도 이 사연을 어딘가에서 듣고 있지는 않을까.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것을 멈출 수 없었어요. 수연이 비밀 상자를 열어 포기 각서를 보게 되었다면 30년간의 오해가 풀렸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 진실이 그녀에게 새로운 고통을 줄까봐 두려웠어요. 그녀가 아버지의 협박을 알게 되고 자신의 아픈 과거를 다시 끌어안을까봐 말이죠. 나는 그녀가 나를 사랑해서 헤어졌던 것이 아니라 돈 때문에 배신했던 것으로 계속 기억해 주길 바랐어요. 그것이 그녀를 아버지의 그림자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침묵이었거든요. 나는 그녀의 평온한 삶을 위해 내 모든 것을 포기했고 이제 와서 나 너 때문에 성공했어. 우리 다시 만나자라고 말하는 것은 가장 이기적인 행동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나는 카페의 은은한 조명을 끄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책상 위에 놓인 빛바랜 사진 속의 수연은 여전히 해맑게 웃고 있었죠. 만약 내가 그때 아버지의 뜻을 거역하고 수연을 잡았더라면 우리는 행복했을까? 이 질문은 나에게 영원한 숙제로 남을 거예요. 나는 그녀의 행복을 위해 영원한 침묵을 택한 가장 슬픈 남자였어요. 성공이라는 명예 뒤에 숨겨진 나의 아련한 외로움만이 이 밤을 채웁니다. 성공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 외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제 라디오에서 그녀에게 보냈던 사연을 들은 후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냈죠. 30년 전 아버지의 굴욕적인 각서 앞에서 나는 그녀를 포기했어요.
만약 그때 세상의 모든 반대에 맞서 그녀와 결혼했다면 우리의 가난한 삶은 과연 행복이라는 결실을 맺었을까요? 이 질문은 영원히 답을 알 수 없는 숙제로 남아 매일 밤 심장이 덜컥 내려앉게 하죠. 지금 이 순간 가장 두려운 운명이 문을 열고 다가오고 있습니다. 잠에서 깬 후 성공한 덕분에 마련한 넓지만 공허한 집을 둘러보았어요. 나는 이 모든 것을 수연과의 이별이 준 고통으로 이뤄냈죠. 하지만 마음속은 여전히 30년 전의 가난한 청년으로 남아있었어요. 만약이라는 가정을 지울 수 없었죠.
나는 비밀 상자를 닫고 거실에 앉았어요. 낡은 반지와 포기 각서의 내용이 30년의 세월 동안 내가 짊어졌던 오해의 짐을 풀어주었어요. 준호 씨는 나를 버린 것이 아니었어요. 나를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포기했던 것이었죠.
가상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집은 아마 작고 낡은 반지하였을 거예요. 나는 여전히 가난을 벗어나지 못해 매일 밤 술에 취해 들어왔겠죠. 나의 가난은 수연의 가장 큰 짐이 되었을 거예요.
나는 가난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랑의 힘으로 아버지와의 단절도 버틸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회상 속 우리의 가상 결혼 생활은 숨막히는 고통이었을 거예요. 아버지의 재산은 물론 마음속의 지지까지 잃은 채 시작한 결혼 생활은 매일이 전쟁이었을 테니까요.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수연의 웃음이 사라지는 것이었어요. 배신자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그녀의 해맑은 미소는 지켜주고 싶었는데, 만약 결혼했다면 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끝없는 불행을 주는 가장 잔인한 남편이 되었을 거예요.
결국 우리의 사랑은 가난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서로를 원망하며 무너졌을 거예요. 나는 준호 씨에게 당신의 성공을 방해하는 짐이라는 죄책감을 주었을 테고 매일 밤 눈물로 밤을 지새웠을 거예요.
아버지와의 갈등은 절정에 달했을 것이고 수연은 남편과 친정 사이에서 고통받으며 심장이 저릿했을 거예요. 그때의 냉정한 이별이 어쩌면 가장 따뜻한 희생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영혼까지 파고드는 전율을 주었어요.
30년 후의 평온한 지금의 삶은 그때의 가난하고 불안한 삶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했어요. 준호 씨의 희생이 결국 우리 둘 다를 지켜냈다는 슬픈 결론에 도달했어요. 가슴에 먹먹함이 밀려오며 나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나는 다음 날 아침 가장 아끼는 옷을 입고 화장을 했어요. 추억의 잔향이 머무는 곳인 그의 카페로 향하기로 결정했죠.
친구들에게는 오래된 동네에 좋은 카페가 있다고 말했지만 나의 심장은 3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덜컥 내려앉고 있었어요.
나는 그리움이 깃든 공간인 카페에서 뜨거운 커피를 내리며 아련한 외로움을 달랬어요. 성공한 감각과 아련한 그리움이 공존하는 이곳에서 나는 어제 발견한 포기 각서의 진실이 그녀에게 알려진 후의 운명적인 상황을 상상했어요. 하지만 나는 영원한 침묵을 지키기로 결심했어요.
영원한 침묵을 지켜야 할지 아니면 늦었지만 용서를 구해야 할지 알 수 없었어요. 단지 그의 잔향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었어요. 나는 친구들과 함께 문을 열고 그의 공간으로 들어섰어요.
오후 늦은 시각, 카페 문이 열렸어요. 맑은 웃음소리와 함께 서너 명의 중년 여성들이 들어섰죠. 그중 한 명에게 시선이 고정되었어요. 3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그녀의 모습은 여전히 가장 뜨거운 첫사랑의 잔향을 풍기고 있었어요.
나는 노란 단풍잎 액자를 발견했어요. 30년 전 우리가 함께 주었던 그 단풍잎이 성공한 카페 주인의 가장 눈에 띄는 자리에 걸려 있었어요. 그의 침묵이 나를 향한 영원한 사랑이었음을 나는 그 액자 앞에서 다시 한번 깨달았죠.
수연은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느라 나를 의식하지 못하는 듯 했어요. 아니, 어쩌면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는 것일 수도 있었죠. 나는 심장이 저릿했지만 성공한 카페 주인의 얼굴을 하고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카운터에 서 있었어요. 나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를 내렸어요. 이 잔에 담긴 것은 커피가 아니라 30년의 침묵과 서로를 향한 아픈 희생이었죠. 수연은 커피 잔을 받아들었고 나는 맛있게 드세요 라고 말했어요. 나는 그녀에게 용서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나는 고맙다는 작은 미소를 건네며 친구들과 함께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낡은 은반지를 가방 속에서 꺼내 옷 속 주머니에 꽉 쥐었어요. 뜨거운 커피의 온기가 손바닥을 타고 전해졌지만 그의 손만큼 따뜻하지는 않았어요.
수연의 침묵은 나 당신의 희생을 알아요. 하지만 당신의 행복을 위해 침묵할게요 라고 말하는 듯 했어요. 나는 그녀를 굳건히 홀로 설 수 있도록 떠나보냈지만 결국 그녀는 침묵으로 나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나는 낡은 반지를 만지작거리며 가슴 깊은 곳에서 질문했어요. 30년 전의 희생으로 얻어낸 지금의 평온함이 더 소중한가요? 아니면 진실을 말하고 남은 생을 함께할 용기가 더 소중한가요?
그들의 운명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침묵이라는 오랜 서사를 깨고 새로운 사랑을 시작할지, 아니면 영원히 서로의 삶을 존중하며 멀리서 그리워할지는, 당신의 가슴은 이들에게 어떤 선택을 하라고 말하고 있나요? 30년의 세월이 만든 슬픈 첫사랑, 그 마지막 페이지는 누구의 몫일까요?
당신은 이 사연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래 댓글에 전하고 싶은 말씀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인생은 그 자체가 감동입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함께 부탁드립니다. 다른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